차트 세팅은 이제 떡상코인님이 마-, 말씀하신 대로 제가 해보겠습니다. 일목 구름대를 눌러갖고 어, 베이스라인 지워달라고요? 이거 완전히 <laughs> 에덴님이 보이는 거랑 보는 거랑 완전 정반대인데요. 이거 매매법이. lagging span을 파란색으로 다 해달라고 하시네요. 자, 전부 파란색으로 맞춰볼까요? 네, 다 파란색으로 바꿨어요. 일목구름표 이제 세팅 값은 기본입니다. 기본. 네, 확인 눌렀고요. 네, 단톡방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볼린저 밴드를 추가를 해달라고 하셨는데요. 길이는 이십에 표준편차 이로 해달라고 하셨습니다. 이거는 모습은 너무 파란색만 너무 겹치는데 좀 바꿀까요? 색깔을? 어, 흰색으로, 흰색으로 할게요. 그러면은 상하단 선을 흰색으로 하고, 어, 배경색도 좀 할까요? 아, 없애버리라고요? 어, 없애버리겠습니다. 그러면 세팅 값은 이게 맞죠? 이십에 일 이렇게 하면 되고요. 어, 떡상코인님의 이제 차트 세팅입니다. 그리고 일 분봉 안 본대요. 자, 일 분봉에서 십오 분봉으로 바꾸겠습니다. 십오 분봉으로 바꿨어요. 그리고 비트코인으로 바꿔달라네요. 어, 바이낸스 걸로 볼게요. 바이낸스 거. 조금 길게 봤습니다. 이거 지금 십오 분봉이고요. 일목구름표랑 지금 볼린저 밴드 세팅 값을 좀 맞춰가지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뚫고 내려오는 부분을 집중해달라. 아, 그러니까 이제 볼린저 밴드 하단에서 매수, 상단에서 매도가 아니고 하단선 이탈했을 때 매도를 하시네요. 지금 제가 체크한 데가 지금 매도 타점이고, 볼린저 밴드 하단을 다시 상방으로 돌파할 때 그때가 익절입니다. 자, 요만큼을 먹는 거네요. 그러면은 자, 요렇게 볼린저 밴드 하단을 이탈하고 다시 돌아올 때 이때를 이제 매도 익절 타이밍으로 본다고 하시네요. 뭐 이렇게 살짝 이탈했다가 다시 올라오는 건 어떻게 하죠? 근데 아, 바로 손절하고. 떡상코인님께서는 이렇게 하시고, 하시고 계신 건가요? 한 시간 봉으로 보면 더 좋다고요? 자, 그럼 일목구름표는 어떻게 왜 세팅한 거죠? 일목구름보다 밑에 있-, 캔들이 밑에 있을 때 말씀하시는 거죠? 아, 삼월 딱 여기네. 여기가, 여기를 뚫고 올라오는 구간, 여기가 볼린저 밴드 상단을 뚫고 계속 상단을 지지해주면서 올라가는 걸 볼 수 있다. 그리고 여기 구름대도 뚫고 올라갔네요. 이 구름대를 뚫고 올라갔고요. 여기를 매수 타이밍으로 보신 거예요. 볼-, 보통 이제 볼린저 밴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볼린저 밴드 상단에서 자꾸 매도를 치고 하단에서 매수를 치는데, 어, 완전히 그 반대입니다. 볼린저 밴드를 돌파할 때 이제 매수를 하고 볼린저 밴드를 뚫고 내려갈 때 매도를 하는 거고요. 어, 그래서 이제 일목구름표랑 볼린저 밴드를 같이 세팅을 하고 보는 거네요. 일목구름표 세팅 값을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건 이제 기본 세팅 값이고 모습만 바꿔놓은 거예요. 파란색으로. 볼린저 밴드 세팅 값은 하나 바꿨습니다. 이게 기본 세팅 값이 원래 이였거든요.
근데 길이는 똑같고 볼린저 밴드 표준 편차만 일로 바꿨어요. 어, 볼린저 밴드랑 구름대랑 세력선으로 보면 된다. 일반 개미들이 뚫지 못하는 세력선이고 세게 뚫어주면은 이게 강한 힘이라고 보면 되는 거네요. 이런 데를 이렇게 구름대 안에 있으면 어떡하나요? 이걸 더 큰 봉으로 보자. 구름대를 벗어나니까 이게 봉이 되게 커지네요. 이게 구름대도 같이 참고하면서 이제 볼린저 밴드를 뚫, 강하게 뚫느냐 안 뚫느냐 이거를 좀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잘 구름대가 잘 안 보인다면은 어, 캔들 시간대를 조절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든지 두 시간 봉으로 보든지 그렇게 하시면 되고, 아, 이제 알에스아이 인디케이터 설명해 주신다고 합니다. 알에스아이 인디케이터는 네 시간 봉으로 어, 약간 크게 보는 거, 저는 크게 보는 거 좋아합니다. 저는 일봉으로 하는 거고 역추세를 잡을 때 자주 활용합니다. 저점 또는 고점 타점을 잡을 때 사용하게 되고요. 자, 지금 이게 일봉이고, 아, 웬만하면은 꼬리에 맞춰서 긋는 게 좋다고요. 고점 부분과 저점 부분을 잘 봐달라. 네, 보고 있습니다. 고점 부분과 저점 부분. 아, 여기, 여기요, 여기. 자, 여기를 봐주세요. 여기 곰, 곰들, 곰 출현하는 곳들. 아, 잠깐 이 지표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이 지표 아까 세팅할 때 못 보신 분이 있어가지고, divergence indicator라는 지표입니다. 한글로 divergence indicator라고 치면 나와요. 세팅 값 아까 바꾼 거 없었죠, 이거? 아, 바이낸스에서 하는 게 아니고, 그 트레이딩 뷰에서 하는 겁니다. 트레이딩 뷰라는 데서 다 해야 돼요. divergence indicator라고 있어요. 자, 지금 일단 지표 설명을 드렸고, 다시 이제 진행할게요. 자, 베어라고 써있는 부분 다시 한번 볼게요. 여기, 여기, 이건데. 자, 여기 상단이 칠십입니다. 칠십을 이탈하면서 고점에 닿았을 때를 봐주세요. 칠십을 이탈하면서 고점에 닿은 부분. 여기가 칠십을 이탈하면서 고점에 닿은 부분인데요. 이렇게 쭉 그으면은 선이 나오죠. 이거 약간 그 divergence 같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자, 이렇게 보니까. 자, 여기 차트, 차트는 지금, 어, 추세선이 올라가고 있고, 아래 divergence indicator는 추세선이 여기 내려가고 있는 거죠. 여기까지 봤을 때. 자, 이제 날봉으로 이제 이렇게 세팅을 했고, 이거를 네 시간 봉으로 바꿔달라고 하네요. 자, 이거를 이제, 자, 이걸 이제 네 시간 봉으로 이제 바꿨어요. 아이고, 균이 슈퍼채팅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지표가 아까 그려놓은 거는 그대로 이제 유지가 돼요. 이게 칠십을 이탈하면서 닿았을 때, 닿았을 때, 뭐 분할 매도로 진입을 한다. 여기서부터 분할 매도로요. 어. 근데 이게 베어가 이 당시에는 베어라는 그 지표가 안 뜨지 않나요? 베어가 세 개가 나올 정도면은 이 차트가 이만큼까지 왔어야 돼. 이 베어가 세 개가 나올 텐데. 그럼 한, 그럼 진입을 한 여기쯤, 아, 베어라는 게 먼저 떠요? 베어 트랩이 아까는 세 개 떠가지고 그, 그 추세선을 그었잖아요. 그게 지금 세 개가 뜬 다음에 진입을 하는 건가요? 아니면 한 개만 떠도 진입을 하는 건가요? 아까 일봉으로 봤을 때 이제 세 개가 떠가지고 이걸 추세선을 그었는데, 자, 보면은 이게 일봉인데요. 일봉에서 지금 세 개가, 이 베어가 세 개가 떴잖아요. 세 번째 베어, 여기서.
그럼 진입이 여기서 돼야 되는 건데, 보조지표의 고점이 낮아지면서 이게 이제 고점이 낮아지면서 매수세가 약해짐을 뜻하는 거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분할 매도를 들어가면서 숏을 치는 거네요. 여기서 이 라인에서. 여기 말씀하시는 거 맞죠? 여기도 베어 트랩이긴 하네. 여기 여기도 지금 어, 힘은 빠졌는데 힘은 빠졌는데 차트는 좀 올라왔어요. 얘가 차트가 좀 더 올라왔네요. 이 부분도 약간 분할 매도 타이밍이라고 봐도 되겠죠. 그러고 보면은 또 일목구름대 위에 있고 그러네. 그러니까 처음에 보는 거는 이제 우리 그 박호두가 일봉 체크 하듯이 맨 처음에 이제 일봉 체크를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네 시간 봉, 그 다음에 뭐 한 시간 봉 이렇게 계속 계속 세분화해서 넘어가야 되는 거네요. 원래는 일봉, 일목구름대 위에 있으니까 상방 추세인데 그거를 고점에서 매도를 치는 거니까 이제 역추세 매매를 하는 거다 라고 보는 거구나. 길게 보시고 스윙하시는 분들이 또 맞는 방법이네요. 이거는 제가 좀 좋아하는 방법이네. 떡상코인님은 이제 거꾸로 일봉을 먼저 보고 divergence를 파악해가지고 점점 작은 봉을 보는 걸로 해서, 자, 거기에다가 이제 그러니까 이 divergence에다가 그 볼린저 밴드가 이제 돌파, 볼린저 밴드 아까 돌파하는 거 있죠. 구름대 보면서 돌파하고 볼린저 밴드를 다시 닿았을 때 익절, 볼린저 밴드가 뚫렸을 때 매도, 다시 닿았을 때 익절, 이렇게 하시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보조지표의 경우에는 큰 추세로 볼수록 더욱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게 맞아요. 원래는 일분봉은 이제 보조지표의 그 신뢰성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좀 많이 낮거든요. 남들이 알려준 거를 바로 내 체화하기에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요. 뭐 몇 번 해보고 아예 안 맞네 하고 뭐 버릴 거면은 아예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divergence는 일봉에서 추세선을 긋고 divergence가 뜨는 구간 또는 실식 과매수 진입하는 구간, 과매도에 닿이는 구간이 매수 또는 매도 타점입니다. 아, 또 그 김혜김 씨님은 이제 divergence 많이 이제 좀 싣고 간다고. 변동성이 큰 장은 좀 그렇죠. 아, 떡상코인님 일단은 어느 정도 설명이 다 되셨나요, 이제? 맞아요. 그래서 아까, 아까 일억님께서 저희 그 자주 오시는 분 중에서 일억님도 어, 나스닥을 거의 세팅을 한다고 하셨습니다. 나스닥, 나스닥 차트를 보면서 아예 그냥 비, 비트를 매매한다고 했어요. 그냥 나스닥을 보면서 비트를 매매한대요. 그러신 분도 있을 정도로 지금은 거의 나스닥 따라가고 있어요. 아, 떡상님 고생하셨습니다. 떡상님 어, 매매법도 제가 정리를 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좀 올릴 거 올리겠습니다. 최대한 빨리 그 편집을 해서.